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한미반도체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한미반도체 주가 흐름 상당히 좋았죠. 20만원 근처까지도 올랐었는데 하반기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최근까지 거의 1년 조금 안 되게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이 더 난 상황입니다. 한 60% 빠졌는데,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확실히 좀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반등 기대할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로 또 활용 가능한 구간일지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최근까지도 거의 비슷한 스탠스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좀 포지션이 굉장히 뚜렷한 편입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최근에 개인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외국인과 기관은 여전히 매도세가 좀 더 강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6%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거의 같은 수치입니다. 우리가 크게 우려할 정도는 아니고요. 이어서 공매도는 여전히 금지가 됐죠. 하지만 이제 오는 월요일부터 또 재개가 됩니다. 그때부터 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 매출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2500, 3700, 자, 3200 또 살짝 눌립니다. 1500까지. 그리고 작년에 큰 반등 5000대까지 올라왔고요. 올해는 9000 근처까지 올라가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년 후년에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과거에도 들쭉날쭉합니다. 매출과 마찬가지 흐름, 그리고 작년부터 상승하기 시작을 해서 큰 폭의 상승 흐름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도 전년 대비 2배 좀 안 되게 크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당기 순이익은 다만 작년에 눌렸다가 올해 크게 올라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올해는 문제가 없다. 자, 이어서 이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4분기에는 180에서 700대 크게 올랐고요. 1분기 280에서 820 마찬가지. 자, 2분기에는 500대에서 900대, 3분기에는 900에서 1300대 각각 큰 폭의 상승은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 전분기 대비해서도 꾸준하게 상승하는 흐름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실적에서는 지금 전혀 문제가 없는 현재 상황이고요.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20대부터 최근에 30 잠깐 올라왔다가 다시 20대, 내년에는 10대까지 내려가면서 과거에도 굉장히 낮은 안정적인 비율 보여줬지만 내년에는 더 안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재무 건전성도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요. 자, 이어서 ROE 보겠습니다. 또 ROE가 가장 또 강점인 기업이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두 자릿수 진입뿐만 아니라 기본이 20, 30 좋았을 때는 50까지 올라갑니다. 올해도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50대 기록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내년도 거의 비슷한 수준. 그래서 최근에 수익성이 엄청나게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EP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이익과 같은 흐름이죠. 작년에 좀 눌렸다가 올해 최고치. 자, 계속해서 상승 흐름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자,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올해 480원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전년 대비해서는 아쉬울 것으로 일단 예상치가 나오고 있고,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0.63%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배당 크지 않으니까 좀 소소하게 챙겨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 19.28배, PBR은 6.93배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지나치게 많이 떨어졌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대비해서도 지금은 주가는 좀 다소 싼 상황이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하락세가 진행되는 좀 배경을 보시게 되면 먼저 시작이 된 게 이제 딥시크 영향이 좀 있었죠. 지난 1월 말 AI 관련해서 뭐 중국 딥시크가 저비용으로 고성능의 AI 모델을 개발하면서 한미반도체 주가의 하락세에 이제 트리거를 좀 당겼습니다. 이때를 시작으로 해서 뭐 엔비디아를 비롯한 국내외 반도체주가 동시에 급락을 했고, 기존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에 대한 의구심이 일었고 반도체 거품론까지 이어졌었죠. 하지만 이제 또 이달 들어서도 좀 아쉬운 소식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뭐 한미반도체가 독점적 지위를 지켜온 이 바로 TC 본더 장비 시장에 후발주자가 등장했다는 점, 이런 것이 이달 들어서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면 이제 TC 본더는 AI 반도체 제조의 필수적인 핵심 장비가 되겠는데, 한미반도체는 이 시장에서 70% 이상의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미반도체는 SK 하이닉스에 이 독점적으로 TC 본더를 기존에 공급을 해왔었는데, 최근 한화비전의 자회사인 한화세미텍이 이제 퀄테스트를 통과를 하면서 SK 하이닉스와 210억 원 규모의 TC 본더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최근에 주가가 이제 아무래도 좀 불안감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후발주자에 대한 불안감, 그래서 이런 것들로 투심이 좀 꺾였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제 주요 고객사의 TC 본더 수요 전망치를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미반도체 올해 실적이 이에 따라서 하향 조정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만 한미반도체는 올해 해외 고객사를 중심으로 대응할 예정이고요. TC 본더 capa를 월 35대로 확장을 해서 글로벌 TC 본더 점유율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올해 한미반도체 TC 본더 글로벌 점유율은 78%로 전년 대비 늘 것으로 예상이 되는 점은 여전히 긍정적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특정 고객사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마이크론과 중국 반도체 업체 등 공급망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은 지난해 4월 한미반도체와 226억 원 규모의 TC 본더 공급 계약을 체결한 이후에 HBM 생산 수율 개선에 성공을 했고요. 해외 공장 확장까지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이제 창신메모리, 우한신신 등등 이런 중국 반도체 업체들도 HBM 생산을 늘려가고 있고요. 한미반도체의 잠재적 고객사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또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 업체 관련해서. 자, 그리고 북미 고객사는 대만과 싱가포르 공장 투자로 HBM 증설에 적극적으로 대응 중이고요. 중국 또한 딥시크 영향으로 AI 저변이 확대돼서 HBM 생산을 위한 TC 본더 수요는 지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차세대 기술로 주목받는 하이브리드 본딩은 높은 기술적 난이도와 비용 문제로 인해서 27년 이전 상용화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지만 한미반도체는 관련 기술 개발을 여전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또 향후에 기대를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최근의 이슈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뭐 어쨌든 장기적인 전망은 좋아요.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 어쨌든 후발주자에 대한 이런 불안감 때문에 좀 크게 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 이제는 긍정적인 가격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신규 진입도 노려볼 만한 저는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아직은 떨어지는 칼날이 진행 중에 있죠. 이럴 때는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락이 이제 일단락 되고 좀 반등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 폭은 좀 작을 것 같아요. 이미 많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수는 있어도 나오더라도 그 폭은 좀 미미하겠다. 다만 우리가 확실히 좀 반등하는 거를 확인하고 들어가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죠. 자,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시냐면요. 일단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 16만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당장에 올라간다는 뜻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기까지 일단 열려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 단기 투심이 좀 꺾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중장기로 대응하면서 꾸준하게 보유하시는 전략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짧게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종목 교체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무리는 없고 여러분들이 이제 평단 내릴 수 있는 오히려 조금 기회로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 그래서 중장기로 대응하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좀 짧게 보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 보셔라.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평단 관리 어떻게 진행을 하시냐면요. 자, 라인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만원 라인 하나랑 89,000원 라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10만원 밑으로 내려주시는 것을, 평단을 내려주시는 것을 목표로 삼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0만원 밑으로 내려주시고 중장기로 보유하는 전략 일단 기본적으로 제시를 하겠고, 다만 너무 고점에서 물려서 당장 10만원 밑으로 못 뺍니다. 여력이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라고 제가 표시는 안 해드리겠지만 10만원 근처까지 최대한 내리는 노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마찬가지로 장기로 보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만 이제 마지막으로 요 라인이죠. 89,000원. 요 밑에 이미 평단이 위치가 되신 분들은 굳이 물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물타지 마시고, 물론 여기서 더 떨어진다면 그때는 좀 타는 것도 고려해 봐야 하겠지만, 일단 지금 종가로서는 89,000원 밑에서는 보유만 하자. 여기서는 물 타봐야 비효율 구간입니다. 얼마 평단은 안 내려오고 비중만 커지기 때문에 그냥 보유만 하시라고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